예수님은 하나님을 농부로, 당신을 포도나무로, 또 우리를 가지로 비유하십니다. 농부 되신 하나님께서 가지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열매입니다. 농부는 벼에 맺힐 알곡을 기대하기 때문에 뙤약볕과 비바람을 가리지 않고 수고합니다. 한자로 쌀 미자가 여덟 팔자 두 개를 위아래로 붙여 놓은 건데, 쌀 한 톨을 맺기까지 농부의 손길과 발길이 88번 닿아야 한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여름 바람에 벼가 물결치듯 살랑이는 모습 참 아름답습니다. 벼가 가을 햇살 아래에 구수한 냄새를 풍기며 누렇게 익어가는 모습도 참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그걸 보려고 농부가 그렇게 오랜 시간 기다리며 온갖 수고를 마다하는 것은 아닙니다. 농부가 수고하는 목적은 오직 하나입니다. 알곡입니다. 농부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도 알곡, 즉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그래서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제거해 버리십니다. 나무에 붙어 있다 해도 말라버린 가지는 아무리 기다려도 열매를 볼 수 없습니다. 거름을 주고 물을 듬뿍 주고 손질을 하고 온갖 정성을 기울이며 오랜 시간을 기다린다 해도 열매를 맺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나무에 붙어 있는데도 열매를 맺지 아니한 가지는 어떤 가지일까요? 2절에 보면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나무에 붙어 있는데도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어쩌다가 그렇게 되었을까요? 모양은 남아있지만 속이 죽었기 때문인 것이죠. 가지가 줄기를 통해 수액을 공급받기도 하지만 나무를 키워보면 가지도 가지 나름의 역할이 있습니다. 교회 느티나무 맞은편에 꽤 큰 모과나무가 한 그루 있습니다. 처음에 몸통이 두 갈래로 이렇게 뻗었던 나무였는데 그 한 줄기가 끝에서부터 마르기 시작하더니 자꾸 말라서 마른 부위를 잘라냈습니다. 그런데 잘라낸 그 남은 부위의 줄기에서 이제 그 봄이 되니까 싹이 터서 막 자랍니다. 그 남은 줄기에서 막 여기저기에서 싹이 툭툭 굵어지고 자라니까 이제 보기가 좀 너무 지저분해서 처음엔 다 쳐냈습니다. 그런데 그걸 쳐내면 그쪽 줄기가 나중에는 죽어버린다고 해요. 거기서 싹들이 나고 또 그 줄기가 싹들을 틔우고 자라게 하느라고 그 줄기가 막 애를 써야 그러면서 자기도 살게 되고 또 그 중에 이렇게 잘 자란 몇 가지를 남겨서 계속 키우면 그 말라서 죽어버린 가지의 공간을 새 줄기가 채워서 나무가 모양이 잡힌다고 그래요. 그래서 가만히 뒀는데 어느 날 보니까 누가 그거를 말끔하게 쳐낸 거예요. 가끔 교회 놀러 오시는 송정수 아저씨께서 당신 딴에는 도와준다고 그거를 싹 잘라놓고는 저한테 웃으시면서 목사님 저거 제가 정리했어요 그러시는데 도와주려고 그러셨는데 잘했다고 해야지 어떡하겠어요. 다행히 다시 싹들이 나서 자라고 있습니다. 나무가 수액과 양분을 공급하면 가지가 그 양분을 잘 받아서 하늘로부터 공급되는 햇볕도 힘입어서 싹을 틔우고 또 나무와 부단히 교류하면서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그 과정이 끝없이 멈추지 않고 순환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게 가지의 역할입니다. 그런데 어떤 이유로 그 순환이 중단되고 중단된 채 시간이 흐르면 그 가지는 서서히 마르게 되고 나중에는 꽃과 열매는 고사하고 싹도 틔우지 못하는 죽은 가지가 되어 버리는 것입니다. 나무에 붙어 있으면서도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예수님의 비유의 첫 대상은 당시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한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원가지로 택함받은 자들입니다. 이스라엘을 원가지로 삼아 거기서 하나님 나라의 열매를 맺어 세계 만민이 그 열매를 나누고, 그래서 세계 만민이 하나님을 믿어 구원받게 하시려고 이스라엘을 애굽의 종살이에서 건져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열매 맺는 원리인 계명을 주시고 광야에서 그 계명 따라 살아가는 훈련을 시키시고 마침내 가나안으로 인도하여서 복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은 점점 계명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계명은 하나님의 말씀인데 계명을 안 지킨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듣는 것입니다.
여러분, 관계가 틀어지는 가장 확실한 증거는 서로 말을 안 하고 말을 안 듣는 겁니다. 관계가 좀 틀어졌다가도 집안에서 여보 미안해요, 예 나도 미안해요, 아빠 미안해요, 엄마 미안해요, 애야 내가 잘못했다, 아빠 엄마도 미안해, 여보 미안해 이러면서 이제 관계가 회복되고 말이 통하면 그 집안은 이제 서로 사랑이 통하게 되는 거예요. 한 집에 살면서도 말 안 통하고 말 안 하고 말 안 듣고 지내면 얼마나 힘듭니까? 그런 집에는 복이 오기 어렵죠. 옛날에 코미디 프로 중에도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웃으면 복이 와요 하는 이제 그 프로가 있었어요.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말을 안 듣고 하나님께서 점점 멀어지고, 그래서 출애굽으로부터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1000년이 지나도록 열매를 맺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회복시키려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말씀도 안 듣고 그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기까지 했던 겁니다. 그들이 입으로는 하나님을 섬긴다고 했어요. 그들이 하나님께 제사도 드렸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을 거역했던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안 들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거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나무에 붙어 있기는 하나, 하나님 믿는다고 하니까 나무에 붙어 있기는 하나 그 안에 오래도록 하나님의 생명이 흐르지 않게 되면서 완전히 말라버린 가지가 되고 만 것입니다. 원가지를 잘라낸 자리에 하나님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를 힘입어서 그 아들 예수를 믿는 자들을 새 가지로 삼아서 접붙여서 당신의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유대인들이 옛 언약, 즉 구약의 은혜를 저버림으로 인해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우리 그리스도인들과 새 언약을 맺으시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신약시대 구원 역사의 주역으로 삼으셨습니다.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의 목적이 하나님 나라의 열매를 맺음에 있듯이 우리 그리스도인들과 새 언약을 맺으신 목적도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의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피가 우리에게 흐르게 해주시고 또 그 아들이 아버지께 간청하며 그 아들을 믿는 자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서 강같이 흐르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귀한 은혜를 힘입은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의 복되고 아름다운 열매가 나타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여기시겠습니까? 사랑이 풍성하시고 인자가 한정없으신 하나님이신지라 마냥 기다려 주실까요?
예수님의 대답은 너무나 분명합니다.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신다고 말씀합니다. 로마서 11장 21절을 보면 바울 사도는 새 가지가 된 그리스도인들, 성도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원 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너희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니 라고 말씀했습니다. 열매를 맺지 못하면 하나님이 아낌없이 쳐내신다는 말씀이에요. 잘라낸 가지의 용도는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6절 끝에 보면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어디에 던진다고 그러죠? 불에 던져서 살라버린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불과 같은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이에요. 사실은 잘려진 것 자체가 심판입니다. 6절 첫 부분에 보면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불사름 이전에 이미 주어지는 심판은 버려진다는 거예요. 버림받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쓰임받지 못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복된 일에서 제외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붙어 있기만 하고 열매 맺지 못하는 마른 가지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겠습니까? 당연하죠. 잘려지게 되고 잘려졌다는 것은 하나님에 의해 쓰임받을 수 없는 그런 처지에 놓이게 된다는 겁니다. 그것만으로도 슬프고 두려운 일인데 그 다음에 불에 던져 사르는 그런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심판은 어떤 걸까요? 번개 칠 때 두려워지죠. 아, 이거 번개가 나한테 떨어지지 않나? 어디 가다가 교통사고 나지 않나? 사람들은 그런 심판 두려워하죠. 병에 걸리는 거 아닐까? 그래서 신앙생활을 하다가 안 하면 처음에는 찜찜하고 두렵고 그러다가 지내보니까 번개도 안 치고 몸도 멀쩡하고 사고도 안 나고 주일마다 아침 일찍 교회 간다고 일찍부터 설치던 거 안 하니까 편하고 헌금 안 하니까 돈도 굳고 세상에 그렇게 편하기가 이루 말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그런 종류의 심판은 심판축에도 들 수 없는, 도저히 피할 수 없는 그런 불심판이 따박따박 다가오고 있다는 생각을 해 보십시오.
제가 어느 날 보니까 어느 순간에 까마득하게 보였던, 정말 나한테는 오지 않을 것만 같았던 노년기가 어느 순간 코앞에 딱 닥쳐 있어요. 코로나 접종하는데 60세 이상 노년층은 이러는데 내가 그걸 듣고 보니까 바로 코앞에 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죽음도 그렇게 잠깐 사이에 여러분 코앞에 다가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희낙낙하며 세월 다 보내거나 또는 반대로 슬픔과 탄식과 분노와 미움, 다툼, 시기 질투로 이 귀한 세월을 보내면 안 됩니다. 우리의 남은 날은 불심판을 대비하라고, 그리고 하나님의 귀한 열매를 잘 맺어서 하나님의 일에 복되게 쓰임받으라고 주신 기회들입니다. 얼마 남지 않은 기회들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으로 잘 살아야만 하는 겁니다. 열매를 맺지 못해도 그냥 그게 붙여두시지 왜 제거한다고 하실까요? 사람 한 명 얻기가, 교인 한 명 얻기가 얼마나 어려운데, 그렇지 않습니까? 그냥 무늬만 그리스도인이라도 당신께 붙여놓으시지 왜 잘라내겠다고 하실까요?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교인 하나를 얻으려고 온 세상을 다니다가 하나를 얻으면 100배나 더 지옥 자식을 만드는도다. 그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식물을 키우거나 나무를 키워본 분들은 주님의 말씀을 대번에 이해하실 겁니다. 열매를 보려면 반드시 뭘 해야 됩니까? 가지치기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고추 키우잖아요. 고추 키울 때에 거기 고추가 실하게 맺히려면 밑에 있는 잎사귀 계속 따줘야 됩니다. 토마토 제대로 연글게 하려면은 다른 가지들은 다 잘라내야 됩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열매 맺는 가지들을 위해서 그 가지들마저 병들지 않도록 보호하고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시려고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들을, 가지들을 이제 잘라낸다고 하시는 겁니다. 가지치기를 당하면 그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불심판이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를 의지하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내 삶의 중심에 모시고 말씀과 기도의 삶으로 그의 인도를 받으면서 주님과 동행해야만 합니다.
그것이 가지된 우리가 살 길이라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주님과 교통해야 됩니다. 그러면 열매를 많이 맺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주님과 동행하며 상호 소통하는 삶을 살면 기도하는 대로 응답해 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7절 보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이라고 말씀합니다. 이건 주님이 다 해주신다는 말씀이 아니라 가지된 우리도 주님 안에 힘써 거하여 그와 교통하는 그런 우리의 몫을 다 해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그게 바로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이라는 말씀의 뜻 아니겠습니까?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시는 주님을 우리 안에 모시고 그분과 소통하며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최소한 그렇게 살려고 힘이라도 써야만 되는 거예요. 그래야 나무에 붙어서 나무의 생명을 우리가 받아서 햇볕을 받아 열매를 맺고 그렇게 되는 것이지, 그렇지 않으면 나무에 붙은 채 말라버려서 가지치기를 당하는 비참한 그런 모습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가지치기를 당하는 비참함을 피하고 또 열매 있고 기도 응답이 있는 성도가 되기 위해서는 부단히 나무 대신 우리 주님께 꼭 붙어 있을 뿐만이 아니라 그분이 우리에게 공급하시는 은혜를 힘써 받고 우리도 그 은혜 안에 힘써 거하려고 상호 교통하는 이런 영적 삶들이 반드시 우리에게 매일매일 실천되어야만 하는 것이에요. 그럴 때 비로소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가 영광 돌리는 자가 되고 그리고 비로소 주님의 제자가 된다고 말씀했습니다. 이 말씀을 지금 듣고 있는 제자들은 이미 제자로 3년 전에 부름을 받았던 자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보면 주님은 그들을 향해서 너희가 그렇게 나와 함께 해서 많은 열매를 맺어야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되고 그럴 때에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냥 육신으로 부름받는 제자로 끝나면 안 되고 진정한 주님의 제자로 세워지게 되는 두 번째 부르심 앞에 서야만 된다는 말씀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교회로 부름받은 첫 번째 부르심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되고 주님과 교통하는 가운데 많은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그런 두 번째 부르심, 참된 성도로 영적인 발돋움을 하는 그런 부르심 앞에 이제 우리는 서야만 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나무에 붙어 있으면서도 말라버려서 열매 맺지 못하는 그런 가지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소통하고 교통하기 위해서, 주님과 교통하고 소통하기 위해서, 그분의 생명을 우리가 공급받기 위해서, 우리가 그분 안에 거하기 위해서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절대로 편하게 안이하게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신앙의 길을 걸을 때 넓은 길 가라 그랬어요? 좁은 길 가라 그랬어요? 좁은 길 가라 그랬습니다. 좁은 길은 길이 협착하고 험해서 그리로 가는 자가 많지 않지만 적지만 그 길에서 생명을 만난다고 했고, 넓은 길, 안이한 길, 편한 길, 쉬운 길은 길이 넓고 편하고 쉬워서 많은 사람이 그 길로 몰려가지만 그 길은 핑계만 멸망의 길이라고 그랬습니다. 멸망이 뭡니까? 오늘 말씀처럼 나무에 붙어 있는 채로 그만 생명을 공급받지 못해서 말라버리고 말라버려서 열매가 없기 때문에 잘려짐을 당하고 제거함을 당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복된 일에 쓰임받지 못하고, 그리고 이제 남은 것은 불사름 당하는 것밖에는 없는 그런 멸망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이 신앙의 길은 진리의 길, 생명의 길 아닙니까? 편하게 갈 수 있는 길이 절대로 아니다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저는 제가 어릴 때 50년 전, 40년 전 그때 이야기를 하자면 한도 없지만 우리가 불과 한 20년 전과 지금을 비교해봐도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얼마나 식어진 상태로 우리 시대의 교회가 지금 가고 있는지 몰라요. 거기다가 지금은 코로나까지 겹쳤어요. 더 나태해지고 신앙생활을 안이하게 대할 위험성이 얼마나 커졌는지 모릅니다. 어떠세요? 몇 번 영상예배를 해보니까 처음에는 어색하고 이상하고 찜찜하고 아이고 무슨 이런 일이 있노, 빨리 교회를 가야 되는데 싶었지만 어떠세요? 한 1년 반 지나니까 영상예배 해보니까 어떠세요? 솔직하게 편하시죠? 아침에 일찍 막 7시 반부터 애들 깨워서 주일학교 가자, 가네 안 가네 애들하고 씨름할 필요 없잖아요. 10시 반에 썩 눈 한번 이렇게 물 묻히고 둘러 앉아가지고 이렇게 폰 보고, 그것도 이제는 폰 보다가 애들이 엄마 아빠 내 방에 가서 볼게. <laughs> 그리고 지 방에 쑥 들어가. 여보 나도 좀 피곤하니까 내 방 가서 볼게. 이렇게 보다가 잠이 싹 침대에 누워가지고.
이게 수도권에서는 이 4단계가 오래가고 영상예배가 일상이 되다 보니까 이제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예배를 보는 것이 됐어요. 이해가 되십니까? 예배 드리는 게 아니라 예배를 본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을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그냥 보는 예배. 이제 예배 드린다가 아니라 예배 본다. 그래도 전에는 예배 보러 교회라도 왔는데 예배 보러 가자 <laughs> 그랬는데 이제 그냥 집에서 예배 보는 거예요. 이렇게 영상으로. 어떤 분은 야, 시간도 아까운데 뭐 주저앉아가지고 계속 보기만 할 게 뭐 있냐. 집에 거실에 있는 러닝머신에서 이렇게 러닝머신 하면서 <laughs> 거기다 올려놓고, 그러다가 아니 뭐 꼭 우리 교회 목사님 설교만 들으라는 법이 있냐 이래가지고 그 시간대에 그냥 딴 것도 유튜브 하면은 아주 쟁쟁한 목사님들 좋은 설교 귀에 쏙쏙 들어오는 설교 있잖아요. 그거 쓱 돌려놓고 러닝머신 하면서 아유 이 목사님 잘 듣다가 아유 이 말씀은 마음에 별로 안 드네, 또 돌려 딴 데로. <laughs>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듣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지 않고 그냥 예배를 보는 시대가 되어가고 있잖아요. 근데 그것도요, 어느 교회 영상팀 담당하는 청년이 저한테 그래요. 목사님 참 걱정이에요. 왜요? 했더니 이걸 자기 교회 목사님한테 말씀드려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이래. 뭘 했더니 영상 예배를 드릴 때마다 영상 예배에 참여하고 들어오는 숫자가 점점 줄어든다는 거예요. 아마 그게 표시가 되나 봐요. 영상 예배 그렇게 그 화면에 몇 가정이 들어오는지 표시가 되나 봐요. 그 청년이 한 걱정을 하는 거예요. 목사님, 우리 같이 지금 성도가 많은 교회에 손가락을 댑니다. 몇 명 안 됩니다. 여러분, 편한 게 좋은 게 아닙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열매 맺지 못해서 쓰임받지 못하고 복된 일에 귀하게 참여하지 못하는 것도 참 엄청난 심판이지만요. 오늘 예수님이 그랬어요. 어디에 던져지리라? 불사름을 당할 것이다. 불심판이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천국과 지옥을 경험했다는 분들의 간증을 보면 그런 말씀을 해요. 우리가 이 땅에서 희낙낙하고 재미에 빠져서 희낙낙하면 할수록 거기에 있는 내 영은 절규하고 비명을 지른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이 땅에서 시간을 아끼고 정성을 들이고 몸이 피곤하고 힘들지라도 하나님 말씀으로 기도로 또 교회를 세우려고 선한 일을 하려고 우리가 몸이 고되고 시간을 거기다가 쏟고 그럴 때 몸도 힘들고 마음도 지칠 때가 있지만 하늘나라에 있는 내 영은 환히 미소 지으며 웃고 있다는 거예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편함을 추구하면 큰일 납니다. 부담 없이 편하게 신앙생활하는 것이 습관화되면 나무에 붙어 있는 채로 계속 마르다가 죽어버려서 아예 열매를 맺지 못하는 상태. 얼마나 심각한 일입니까? 엄청난 퇴비를 부어도 안 된다는 거예요. 물을 아무리 줘도 안 된다는 거예요. 1년, 2년이 아니라 100년, 1000년 기다려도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두려운 심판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가볍게 만들어버리는 엄청난 은혜를 입고도 조그마한 열매도 맺지 못하여서 그냥 나무에 붙어만 있다가 결국은 잘려져 버리는, 이게 얼마나 엄청난 심판이고 안타까운 일이겠습니까? 내가 편한 것 같아도 내 영은 그가 마침내 가야 될 그 자리에서 절규하면서 운다는 거예요. 제발 그러지 말라고. 여러분, 메말라지면요, 누가 가지치기를 하지 않아도요, 그냥 잔바람만 불어도 나무에서 떨어져 나가게 되어요. 내가 느티나무 밑에 떨어진 나무까지 얼마나 많이 제가 치우는데요. 저절로 말라버리는 거예요. 저절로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코로나 시국은 어쩌면 우리 신앙인들에게는 하나님의 가지치기가 시작되는 시점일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교회가 2달 폐쇄되고 그런 일을 겪으면서 스스로에게 위기감을 느꼈어요. 솔직히 저도 어느 순간 편해지는 거예요. 아, 이럴 수도 있구나. 위험하구나. 그래서 제가 아내와 더불어 두 가지 작정을 했어요. 야, 우리가 영적으로 죽지 않으려면 두 가지를 더 해야 된다. 그래서 두 가지를 하나님 앞에서 작정하고 그걸 하려고 하니까, 그것도 매일 하려고 하니까 사실은 굉장히 힘들어요. 어디 모임 갔다가도 맛있는 저녁 못 먹고 들어와야 될 때도 있고, 그래서 거기에다가 우리 삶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불편한 거 여러 가지가 많이 있어요. 그렇지만 바로 그런 시간들을 통해서 주님 앞에 서고 주님과 교통하는 그 일을 위해서 다른 걸 제껴두는 불편을 감수하고라도 거기에다가 내 삶을 맞추는 그 시간들 때문에 저희는 이 코로나 시대에도 하나님과 교통하면서 코로나 이후에 하나님의 역사를 갈망하면서 이렇게 살아가고 갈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좁은 길을 걸어가야 됩니다. 좁은 길을 걸어가야 됩니다. 신앙생활을 좀 힘들게 벅차다 하듯이 가는 겁니다. 그게 내 영이 사는 길입니다. 편하게 갈수록 영이 죽습니다. 반드시 그렇게 됩니다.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죽습니다. 그게 두려운 겁니다. 좁은 길을 가야 됩니다. 넓은 길에는 멸망이요, 좁은 길에는 생명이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나무에 붙어 있어, 나에게 붙어 있어 열매 맺지 못하는 가지, 붙어 있는데도 열매 맺지 못하는 이 가지에 대한 경고를 하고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첫째는 유대인들에게요, 그리고 우리들에게 하시는 경고입니다. 나무에 붙어 있어 그 나무와 소통하면서 생명을 얻고, 그래서 꽃을 피우고 많은 열매를 맺고, 그 열매가 다음 세대에게는 귀한 씨가 되는 거 아닐까요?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귀하게 쓰임받고 귀한 역사와 자취를 남겨주고 이 세상을 떠나가야 됩니다. 그게 우리 세대 기독교인들에게 남겨진 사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 주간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계획들을 세우시기를 바랍니다. 그분 앞에 서는 시간들이 너무나 귀하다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그런 시간들을 점점 멀리할수록 우리는 점점 메말라가게 됩니다. 열매를 아예 맺지 못하는 지경에 떨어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런 일이 없도록 하나님 앞에 작정하시고 작정하고 이 신앙의 길을 달려가야 됩니다. 그래야만 주님께 생명을 얻어서 꽃을 피우고 많은 열매를 맺고, 그 열매가 곧 씨거든요. 다음 세대에 또 귀한 씨앗을 남기는 그런 복된 신앙의 여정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